안녕하세요. 방송 세팅 오지랖이 취미인 자근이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Soop 단이님의 설정 사례입니다. 디코로 연락을 주셨어요. 캐논 R10이 있는데 방송캠 설정이 가능한지 물어보시더군요. EOS R10이라 꽤 좋은 body입니다. 다만 crop body라서 많이들 사용하는 RP와는 조금 다른 방향입니다. 지나가는 말이지만 아마 EOS RP가 단종이 되었다면 지금 인방에서 R10이 그럭저럭 사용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하지만 EOS RP가 full frame에서 가성비 역할을 앞으로도 여전히 하고 있을 듯 하기에 그런 미래는 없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튼 단이님이 가지고 계신 번들 렌즈와 R10은 개인적으로 RP보다는 더 선호하는 녀석입니다. 가성비로는 꽤나 매력 있는 녀석이에요. 바로 확인을 하면 네, 별 무리가 없네요. 단이님이 가지고 계신 번들 렌즈 R10은 아웃 포커싱이 좀 힘들다는 것과 상대적으로 어두운 렌즈라 밝기 확보를 위해서 IO수를 조금 올려줘야 한다는 건 아쉽지만 400 정도의 IO수는 노이즈를 생각하기 어려운 터라 별 설정 없이도 이렇게 무난하게 잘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방송하셨던 다시보기입니다. 무난하게 잘 나오죠? 번들 렌즈라고 해도 기본적으로 컬은 잘 나옵니다. 자, 정리를 해보자. 단이님이 가지고 계신 카메라는 EOS R10입니다. R50보다는 상위 제품이고 R7보다는 하위인데 일반적으로 인방에서 사용하는 화면은 R50이나 R10이나 큰 차이가 없어요. 다만 R50은 발열 이슈가 좀 있는 편이라 가격 차이가 조금 있더라도 crop body를 써야 한다면 R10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아무튼 개인적으로 R10은 인방용 카메라로 꽤나 추천하는 제품이지만 항상 결과적으로 R10보다는 RP를 추천하고 R10은 거의 선택 혹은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지금 상황이야 단이님이 R10을 개인적으로 쓰시다가 가지고 온 거라 쓰는 거고 평소엔 거의 선택하지 않아요. 더군다나 요즘은 R50V도 나왔고 말이죠. 이유는 단순해요. 가격적인 메리트가 전혀 없어요. 많이들 사용하는 RP는 19년도에 나온 구형 body이긴 해도 full frame이라서 저조도 환경이라고 해도 나름 좋은 결과를 보여줍니다. 몇몇 가격 비교 사이트를 찾아보시면 R10보다 RP가 비슷하거나 더 저렴할 거예요. 중고로 눈을 돌린다면 나온 지 얼마 안 된 R10은 매물이 거의 없고 있더라도 새 것과 가격 차이가 별로 없는데 RP는 19년도에 나온 오래된 제품이라 확실히 더 저렴해지고요. 더군다나 다큐를 찍을 것도 아닌데 인방에서 화질이나 선해도가 무조건 좋아야 하는 것도 아니라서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crop body인 R10을 선택, 추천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은 단이님이 번들렌즈를 포함해서 이미 가지고 있는 카메라고 게임 방송을 주로 하시는 것도 있고 공간 자체도 뒤가 넓지 않아서 렌즈를 투자해서 5, 70만원을 태운다고 해도 아웃 포커싱, 그러니까 배경 흐림을 크게 기대할 수 없고, 당사자인 단이님도 게임 방송을 주로 하시는 터라 배경 흐림에 대해서 선호도가 별로 없으시며 상대적으로 좋은 화질에 선호도가 있으신 터라 R10은 전혀 문제가 없는 선택이었던 거죠. 뭐 너무 화질이 좋아서 가끔 부담스러워 하시지만 아직도 단이님은 잘 쓰고 계신 것 같네요. 자, 조금 설명이 길었죠? 영상을 마무리해보죠. R10은 나름 저렴한 가격에 무난한 화질과 아웃 포커싱, 그러니까 배경 흐림에 크게 관심이 없거나 없어도 상관없는 분에게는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주로 추천하는 분들은 평소 게임 방송이 주 컨텐츠고 크로마키를 주로 쓰시는 분들. 다만 요즘은 R50V라고 영상 특가 바디도 나와서 가지고 있는 R10이 아니라 새로 사는 거라면 R50V도 고민해보세요. 인방용 카메라를 선택하실 때 참고가 되었으면 하네요. 언제나 편한 방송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